제한된 행복. 박윤미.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듯 마음속으로 내가 얻고자 하는 행복한 삶을 그리면서 그 행복을 추구하며 부지런히 달려왔다. 우리 가족들 건강하고 매달 생활비 넉넉하고 남편이 내게 애정을 쏟아주고 아이들 별탈 없이 잘 커주면 충분하다고 생각하며 살아왔다. 되돌아보면 크고 작게 행복했던 순간들도 많았다. 원하던 대학에 들어갔을 때, 연인과 결혼했을 때, 내 아이가 처음 엄마라고 불러주었을 때, 어버이날 서툰 글씨로 써보낸 딸아이의 편지를 받았을 때, 내 나름의 크고 작은 행복들을 소중하게 여기며 살아왔다. 그 이상 큰 욕심 안 부리고 이런 즐거움들에 생의 의미를 부여하며 만족을 느끼고자 했다. 그러나 조금이라도 현실이 내 기준치를 벗어나기라도 하면 안달복달하며 어떻게든지 내가 원하는 기준에 맞추려고 애썼다. 그렇게 살아왔다. 해변을 달리는 건장 한 말이 보였다. 몸집은 크고 눈망울이 커다래서 순해 보이며 밤색 털은 반짝반짝 윤기가 흘렀다. 내 영혼이 순식간에 그 말 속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내 입에서는 괴상한 소리가 흘러나왔다. 인간의 말을 하려고 해도 나오지 않았고 입안의 구조가 변형된 듯 혀가 목구멍 속으로 말려들었고 곧 동물의 소리가 나왔다. 인간이 힝! 이라고 표현하는 바로 그 말의 소리였다. 그 순간부터 나는 말이었던 전생으로 들어갔다. 나는 바람을 가르며 해변을 달리는 게 무척 즐거웠다. 튼튼한 다리로 바람을 가르며 달리는 기분은 상쾌하고 자유로웠다. 내 입에서는 즐거움의 콧소리가 흘러나왔고 말로서의 삶이 아주 만족스러웠다. 그런데 어느 날 전쟁이 일어나서 주인을 태우고 전쟁터에 나가게 되었다. 너무 무섭고 가기 싫었지만 그래도 가야만 했다. 그날은 햇살이 유난히 강한 맑은 날이었는데 왼편으로는 우거진 숲이 보였다. 화살이 날아오고 칼끼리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고 칼에 반사되는 햇살 때문에 눈을 뜰 수조차 없었다. 나는 공포에 떨며 울부짖었지만 주인이 뛰라고 명령을 내렸고 할 수 없이 비명을 지르며 주인을 태우고 무작정 앞으로 돌진했다.
사람들이 말에서 떨어져 죽어갔고 다른 말들은 고꾸라져 죽고 자욱한 흙먼지가 일어나며 아비규환이었다. 나는 이제 공포심조차 사라졌고 정신이 혼미해져서 그냥 미친 듯이 날뛰었다. 그때 어디에선가 화살이 날아와 내 옆구리에 박혔고 이내 다리가 꺾이면서 쓰러져 죽었다. 동물은 감정이 없는 줄 알았다. 그저 인간보다 열등한 대상 정도로 생각해왔는데 이렇게 생생한 감정이 있는 줄 몰랐었다. 그저 본능에 따라 사는 줄만 알았던 말도 즐거움과 고통, 죽기 싫은 마음 등의 인식과 감정을 가진 존재였다. 윤기 흐르는 건장한 몸과 튼튼한 다리로 마음껏 뛸 때는 아주 만족스러웠지만 그런 몸과 재주를 가졌기에 전쟁터에 끌려나갈 때의 심정은 비참하고 고통스럽기 짝이 없었다. 말의 인식 수준에서 갈구하는 행복이 너무나 부질없었다. 내가 추구해온 행복한 삶도 역시 인간으로서의 행복이고 내 인식의 틀 속에서 인정하는 행복이었다. 그런 줄도 모르고 그 틀 속에 안주해서 내 생활의 만족도를 매기고 의미를 부여하며 살아왔다. 인간의 눈으로 볼 때에 말의 삶이 전혀 부럽지 않은 것처럼 인간의 인식보다 더 높은 수준의 단계, 아니 인식의 차별을 완전히 떠난 자리에서 내려다본다면 나의 삶 역시 하루살이의 삶에 지나지 않을 것이다. 이제 인간으로서 삶을 열심히 살되 이것을 전부로 여겨 안주하지 않으며 현재의 제한된 인식을 깨어가며 괴로움을 모두 소멸하는 노력을 해 나갈 것이다.